3개월 전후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크기가 작아서 저절로 낫겠지 하고 방치했다가 회복되지 않고 다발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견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탈모 치료하는 털털한 한의사 최진우 원장입니다. 원형 탈모는 탈모반의 개수와 모양에 따라 유형이 나뉩니다. 원형 탈모가 생겼을 때 어떤 유형의 원형 탈모인지 특징을 알아두는 것이 좋은데요. 원형 탈모의 유형과 특징을 미리 알아야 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와 유형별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탈모는 탈모의 범위가 넓을수록 증상이 심해집니다. 즉 원형 탈모의 개수가 많거나 드러나는 범위가 넓을수록 원형 탈모의 중증도는 심해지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 발견했을 때 어떤 유형의 원형 탈모인지를 알아야 앞으로의 예후와 치료 경과, 치료 기간을 보다 정확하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원형 탈모의 유형은 크게 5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유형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탈모는 단발성 원형 탈모, 다발성 원형 탈모, 사행성 탈모, 전두 탈모, 전신 탈모 이렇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 탈모를 나누는 기준은 원형 탈모의 개수가 적은가 많은가, 원형 탈모의 모양이 뱀 모양처럼 길게 이어져 있는가, 머리 전체에서 빠지고 있는가, 머리카락 외에 눈썹, 몸의 털도 빠지고 있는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개수와 탈모 범위 그리고 모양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단발성 원형 탈모에서 전신 탈모 순으로 갈수록 증상의 정도가 심합니다. 첫째, 단발성 원형 탈모. 단발성 원형 탈모는 원형 탈모의 개수가 1개에서 2개인 경우입니다. 미용실에 갔다가 우연히 발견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손톱이나 동전 크기로 많이 나타나지만 손바닥만큼 그 이상으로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크기가 크지 않은 상태에서 일찍 치료하면 3개월 전후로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크기가 작아서 저절로 낫겠지 하고 방치했다가 회복되지 않고 다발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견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다발성 원형 탈모. 다발성 원형 탈모는 원형 탈모의 개수가 3개 이상인 경우입니다. 원형 탈모 환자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발성 원형 탈모 내에서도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발성 원형 탈모가 계속 진행이 돼서 다발성으로 확장된 경우. 두 번째, 처음부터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곳에서 생기는 경우. 세 번째, 급격하진 않지만 서서히 꾸준하게 커지고 재발되는 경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치료 기간은 심한 정도에 따라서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사행성 탈모. 사행성 탈모는 옆머리 혹은 후두부에 탈모 부위가 서로 연결되어서 뱀 모양처럼 이어진 형상을 보이는 경우입니다. 개수나 범위보다는 원형 탈모의 모양으로 유형을 구분합니다. 특히 옆머리 귀 뒤쪽, 머리 끝부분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행성 탈모는 범위가 넓지 않다 하더라도 심한 원형 탈모로 구분되기 때문에 치료기간이 긴 편입니다. 치료기간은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필요합니다. 네 번째, 전두 탈모. 전두 탈모는 모발 전체가 완전하게 빠졌거나 모발이 남아있더라도 머리 전체를 침범한 유형입니다. 발병 초반에 하루에 수백 가닥씩 빠지면서 급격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병 초기에 치료를 진행할수록 치료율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치료기간은 보통 12개월 이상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전신 탈모. 전신 탈모는 전두 탈모가 진행되면서 눈썹, 겨드랑이 털, 체모 등 두피 외의 체모도 빠지는 유형입니다. 원형 탈모의 범위가 머리에서 몸까지 넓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전두 탈모보다 더 중증에 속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두 탈모와 마찬가지로 치료를 빨리 시작할수록 치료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가능한 빨리 탈모 한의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치료 기간은 최소 12개월 이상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원형 탈모의 유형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만약 원형 탈모가 생겼다면 일단 어떤 유형의 원형 탈모인지 파악하고 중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증일수록 두피가 드러나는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늦기 전에 치료를 시작해서 진행 속도를 멈춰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